엄마.
응?
엄마, 나다 누워줘요.
응?
하지요. 따다 왔다요.
레나가 아가 잘 자고 있어요? 레나 잘 자. 레나 잘 자. 살살.
응, 맞아, 맞아. 응, 아따. 응, 딱, 와. 따다.
레나 아가 아야 한대, 아야 한대.
엄마.
응. 응. 그리고 애채해야지. 이거 먹으면, 응. 응. 아야, 아야. 아야, 아야 하면, 응. 응. 그리고 아야, 아야 해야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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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 하지. 그리고 애태 해야지. 응.
할아버지. 할아버지 해봐, 할아버지.
마마.
할아버지.
마마.
멍멍이가 있지? 그냥 할아버지 해봐.
아버지.
할머니.
어머니.
사랑해요. 나 사랑해요 해줘. 사랑해요 하트.
아버지. 에?
하트 사랑해요.
자, 아버지.
약간 그거 해줘. 화이팅!
아버지.
<laughs> 할아버지.
아버지.
할머니.
어머니.
화이팅!
아버지.
<laughs> 빨리 와. 사랑해요. <laughs> 빠빠.
빠빠.
할머니 해봐.
어머니.
할아버지.
아버지.
빨리 와.
뭐야.
보고 싶어. 사랑해요.
끼끼.